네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일 신년 어, 첫 방송이네요. 네, 첫 방송을 어, 에이치엘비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에이치엘비가 지난 어, 이제 연말에 어, 에이치엘비가 지금 음, 올해 어, 또 이제 그 아이피오 기업 공개를 하나 할 예정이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최근에 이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, 에이치엘비 제약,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, 어, 테라퓨틱스, 그 다음에 노터스까지 어, 굉장히 광폭적인 어떤 움직임을 보인다라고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. 어, 회사가 뭔가 지금 엠앤에이 인수합병도 많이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아이피오까지 뭔가 올해는 좀 일을 내려고 하는 건지 연초부터 어, 굉장히 주가 움직임도 좋, 좋네요. 에이치엘비도 예, 오 퍼센트 상승, 그동안 가격 조정도 많이 받았고, 예, high risk high return인 것 같습니다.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자꾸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이백사십 일을 돌파해 나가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네요. 에이치엘비 제약도 그렇고요. 네, 어, 한번 움직이면 또 에이치엘비 그룹주가 세력들이 워낙 힘이 좋기 때문에 한번 움직이면 크게 움직입니다. 예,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이백사십 일에서 돌고 있고요. 이번에 또 합병한 노터스, 네, 움직임이 뭔가 급등 이후에 또 한번, 어, 나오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뭐 에이치엘비는 제가 작년에, 어, 아니, 공개적으로 저희 이제, 어, 강한투자클럽, 어, 회원님들에게 이제 수익 실현을 해드렸던 영상까지 제가 다 보내드렸습니다. 뭐 이렇게 수익금에 대해서 회원님들이 수익 인증, 그다음에 어떻게 매집을 했고 어떻게 매도했고 얼마에 매도했고까지 다 영상을 수익 매도 인증 영상으로 남겨서 보내드렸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강한투자클럽에서 공식적인, 어, 리딩은, 어, 손을 놨습니다. 어, 그냥 개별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뭐 지인들이나 뭐 좀 개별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대상으로, 어, 뭐 공부방 정도 운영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고요. 네, 어, 네, 그래서 지금, 어, 그런 부분이 좀 있고요. 네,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는 또 한번, 어, 만약에 제가 또 이제 강한투자클럽에서 이천이십이 년 어떤, 어떤 리딩을 또 한다면 한번 또 해보고 싶은 약간 그런 충동이 조금 들고 있습니다. 조금 많이는 안 들고요. 근데 리딩하는 것 자체가 예사롭지 않기 때문에, 그래서 만약에 좀 뭐 에이치엘비 합병반 뭐 이런 식으로 또 만든다면, 어, 이 아이들을 활용해서 한번 노터스, 엘아이 테라퓨틱스, 어, 제약, 생명과학, 엘비 이런 것들을 뭐 적절하게 좋은 타이밍에 매집을 해서 좀 수익을 좀 남겨드리고 싶은 마음도 어, 조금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워낙 risky한 종목들이라서 어, 쉽진 않죠. 예, 쉽진 않습니다. 여기 또 이게 매집을 하면 분명히 이쪽 세력들이 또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. 제가 매집을 하는 순간 또 급락을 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게 하, 잘하는 짓인지 못하는 짓인지 어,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. 분명히 매집이 들어가면 많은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이 이걸 사버리면 또 휙, 어, 한번, 한번 크게 한번 흔들 겁니다. 예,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, 좀 그런 부분이 있고요. 어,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에이치엘비는 지금 <clears throat> 지난주에도 이제 연말에 어, 이뮤노믹이라는 자회사를 이제 어, 상장시킬 이슈가 있다 라고 얘기를 영상을 찍었는데 올 초에 지금 바로 좀 급등을 시키고 있고요. 뭐 셀트리온도 지금 뭐 최근에 좀 조정을 좀 보이곤 있지만 한번 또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, 그 다음에 지금 코인 쪽, 어, 안내 좀 계속 좀 공부도 하고 저도 보고 있는데 코인 쪽도 굉장히 스펙타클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어, 뭐 주식시장도 그렇고 오늘 연초에 어떤 이제 기대감에 의해서 국내에 상장된 이런 코인들이 어, 갑자기 뭐 파워레저부터 시작해서 막 폭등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런 것들도 또, 어, 재미있는 현상이 뭐 나오는 것 같고요. 네, 뭐 지금 에이치엘비 쪽도 뭔가 이 기대감, 네, 어, 새로운 어떤 지금 예를 들어서 카카오 쪽 그룹이 카카오페이, 카카오뱅크 상장된다고 해서 카카오가 엄청나게 올랐거든요. 올 한 해, 작년 한 해, 죄송합니다. 네, 그리고 뭐 컴투스도 지금 지난번에 한번 수상한 거래라고 제가 한번 영상을 주말에 한번 찍어서 올렸었는데, 예, 그때 이후로 수상했던 게임빌이, 게임빌이 지금 컴투스 홀딩스로 사명 바꾸고 폭등했거든요. 위즈워크, 위즈워크 넷, 위즈워크하고 뭐 데브시스터즈하고 막 이상한 움직임이 있었는데, 어, 저는 좀 올해는 아마 에이치엘비 쪽에서 뭔가 좀 수상한 모습이 나오는 게 아닌가. 에이치엘비 지금 고점 대비 육십오 퍼센트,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오십삼 퍼센트, 에이치엘비제약 오십오 퍼센트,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오십오 퍼센트, 노터스 이십오 퍼센트인데 뭔가, 어, 또 수상한 좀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모르겠어요. 한번 좀 관심 있게 다들 좀 지켜보시면서 이 뭔가 사고를 또 치려는 것인지, 또 기회가 온다면 그 기회를 좀 노려야 되는 것인지, 중요한 것은 또 이제 우리가 항상 주식은 여러 가지 변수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오늘도 굉장히 시장에서 큰 일이 하나 생겼죠. 오스템 임플란트. 지금 직원이, 어, 뭘 했죠? 어, 횡령을 해버렸습니다.
오스템은 거래가 되나요? 보자. 열두 시 칠 분 되네요. 이것도 참 신기합니다. 오스템 임플란트 그냥 상, 거래시키겠다는 <laughs> 얘기인 것 같은데. 예, 뭐 오스템 임플란트는 지금 거래가 정지됐는데 이 오스템 임플란트가 거래 정지되어 있으면 오스템도 거, 거래를 정지시켜야 되는 게 아닌가? 잠깐만요. 관계회사, 관계가 없는 회사인가? 지, 지분구조가 바디프렌드 외에 에이치케이 컴퍼니, 바디프렌드. 와, 바디프렌드가 이렇게 또 오스템을 가지고 있고, 바디프렌드가 돈이, 돈이 엄청 많죠. 라자드 에셋이 또 이쪽 라인이 오스템 임플란트, 최규옥, 음, 좀 머리 아픈 거죠. 이 회사 규모가 얼마나 되지? 어, 규모가 시가총액이 보자. 와, 이조짜리 회사네. 씨. 이조짜리 회사가 이렇게 정지, 거래 정지되니까 직원 하나의 사고인데 이런 불상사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에이치엘비 그룹 쪽도 어, 분산 투자, 항상 주식은 분산 투자를 해야 됩니다. 몰빵 투자를 하면 뭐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늘 분산 투자를 그냥 생활화, 그냥 습관화, 그냥 몸에 배, 배어 놔야 됩니다. 네. 뭐 누가 좋냐 나쁘냐, 뭐 회사가 어떠냐 저떠냐 이런 말 필요 없습니다. 네, 그냥 무조건 아, 아, 네, 아, 소리가 좀 작았나요? 아, 네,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좀 마무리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.